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전산세무실습 십이 주차 일 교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우리 본 수업 진행하기 전에 어, 공지사항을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학교에서 지침이 내려왔습니다. 명확한 지침이 내려왔는데, 어, 이번 학기에는 여러분들하고 어, 얼굴을 한 번도 보지 못하고 어, 학기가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자, 지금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십사 주차, 유월 이십구일 십사 주차, 그리고 칠월 육일 이렇게 십오 주차 해서 십사 주차의 중간고사, 십오 주차의 기말고사가 예정이 되었죠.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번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까지 우리가 대면으로 진행을 못하고 어, 리포트로 모두 다 대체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오늘 수업 듣는 오늘이 유월 십오일이니까 이제 뭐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한 이 주나 삼 주 정도 이렇게 있을 거예요. 자, 먼저 여러분들이 꼭 준수해야 되는 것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유월 이십구일 월요일이 십사 주차입니다. 십사 주차. 이때까지, 이때까지 유월 이십구일 월요일까지 중간고사 리포트를, 대체 리포트를 제출을 꼭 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십, 십오 주차가 칠월 육일입니다. 자, 이 십오 주차 수업일까지, 그러니까 칠월 육일까지 기말고사 리포트를 반드시 제출을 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때까지 쭉 잘 해왔다가 이 공지 내용을 못 듣고 준비하지 못해서 여러분들 학점이 날아가는 그러한 불상사를, 어, 미연에, 사전에 꼭 그 숙지를 해가지고, 어, 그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렇게 준비를 좀 해주세요. 자, 그리고 평가 방법은 자, 절대평가로 진행이 됩니다. 어, 우리 수업이 상대평가로 진행되고 있었죠. 자, 그런데 학교 지침이 변경되어 가지고 전부 다 절대평가로 진행이 되는데, 어, 상대평가는 누가 누가 잘했냐라고, 어, 이야기를 한다면, 절대평가는 이제 그 개인한테 맞추어서 너가 얼마나 잘했니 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상대적으로 부진한 친구들이 많은 상태에서 어, 어떤 몇 명이 잘하게 되면 좋은 학점을 받을 수가 있겠지만 이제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이번 학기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어, 절대평가의 힘을 잊지 말고 어, 리포트 작성에 어, 신중을 기해 가지고 정성을 많이 들어서 작성을 좀 해주면 좋겠네요. 어, 우선 주의사항입니다. 자, 여러분들 리포트 표지는 꼭 만들어야 됩니다. 자, 이 표지에는 자, 수업명, 학번, 성명, 그리고 그 리포트 제목에는 중간고사 리포트라고 반드시 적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표지에는, 리포트 표지에는 하나, 수업명, 학번, 성명, 제목, 요렇게 이 네 가지 요소를 반드시 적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제가 확인하기가 좋겠죠. 그리고 리포트 작성은 엠에스 워드나 또는 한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작성을 해 주기를 바랄게요. 어, 다른 프로그램을 이용해 가지고 작성을 하다가 제가 확인이 불명확하게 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자, 그런 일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엠에스 워드나 또는 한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꼭 작성해 주기를 바라고요. 자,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지켜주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이것 때문에 어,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다시 한번 더 간곡하게 얘기합니다. 자, 엠에스 워드나 한글을 사용해서 리포트를 작성했다. 자, 그럼 반드시 파일 제목을, 파일명을 자, 수업명, 언더바, 그리고 중간, 중간고사 또는 기말고사라고 적어줘야 돼요. 자, 그리고 언더바를 치고, 그리고 성명, 요렇게, 요렇게 파일 제목을 구성을 좀 해주세요. 요렇게. 자, 지금 여러분들 우리 리포트 보내는 거, 그리고 출석 과제물 보내는 거 자기 맘대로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출석 체크할 때 어, 하나하나 다 매칭하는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시간을 사용하고 있어요. 자, 이러한 제 수고도 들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명확하게 리포트를 제출했다는 것을 증빙하기 위해서 자, 파일명은 반드시 지금 제가 말하는 거 요거를 그대로 지켜주세요.
자, 그리고 파일로 작성해서 이메일로 보낼 때 이메일 제목 있죠. 우리 제목 쓰는 거. 자, 다른 말 다 필요 없고 파일 제목하고 동일하게 설정해서 보내면 돼요. 그러니까 파일명하고 동일하게 요렇게 적어서 그냥 제출하면 된다는 거예요. 아셨죠? 어, 두 과목을 담당하고 있으니까 상당히 많은 메일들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누락이 될까봐 걱정이 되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말하는 거예요. 요거 지금 얘기했던 거 잊지 말고 어, 조금 보내달라고 하는 대로 그렇게 좀 보내줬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글씨체나 글자 크기나 리포트 분량은 제한 없이 여러분들 <coughs> 자유롭게 자유롭게 설정을 해가지고 어, 제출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리포트 내용 중에 계산 문제가 있겠죠. 자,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정확하게 문제를. 그리고 그 문제를 푸는 데 있어 가지고 덜렁 답만 적는 게 아니라 어떤 부연 설명들까지 좀 적어주면 좋겠죠. 만약에 뭐 회계 문제면 회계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거라고 적어주면 좋고, 만약 세법이면 세법 규정에 따라서 그렇게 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해주게 되면 어, 좀 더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리포트를 작성할 때 조금 가독성 있게, 그러니까 조금 보기 좋게 그렇게 좀 작성을 해 줬으면 좋겠네요. 어, 자기 마음대로 자기만의 표현으로 자기만 알 수 있게 이렇게 작성이 되어진다면 어, 점수를 부여하는 제 입장에서는 어, 매우 고심할 수밖에 없어요. 어, 내용은 잘 알고 있는데 내용이 정리가 안 되면, 안 되면 이게 과연 알고 작성을 하는 건가 라는 의문이 들 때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들을 마음껏 어, 펼치되 어, 제삼자가 봤을 때 아, 요게 이런 내용들이구나 라고 어, 어떤 뭐 띄어쓰기라든가 뭐 줄바꿈, 그리고 어떤 단어 선택의 적절성, 적절성 뭐 이런 것들을 조금 고려를 해가지고 조금 정성 들여서 작성을 좀 해주면 좋겠네요. 똑같은 리포트라도 우리가 점수가 다르게 나갈 수가 있겠죠. 이런 사소한 부분들이 어, 점수를 어, 그 배점을 달리 또 부여가 되는 어떤 요인이 또 될 수가 있는 것들입니다. 자, 제출 기한을 엄격하게 준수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우리 출석 과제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까 많은 배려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중간고사, 기말고사 대체 리포트는 어, 정말 중요한 학점이 나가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 그래서 제가 요 날까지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날을 지나서 도착했다. 그러면 그거 점수 안 줄 겁니다. 다른 학생들과의 형평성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절대로 지연 제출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을 겁니다. 자, 또 하나, 우리가 출석 과제물을 받아보면 동일한 과제물을 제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글자체, 글씨 포인트, 이 모든 것이 동일한 리포트, 아, 과제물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동일한 리포트라고 추정이 되게 되면 그냥 고지 없이 모두 다 영 점 처리를 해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베껴서 내지 마세요. 자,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이 리포트를 제출을 했는데 그게 점수에 반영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사후증, 사후증명은 여러분들이 메일을 보내고 나면 우리 수신 확인 이런 기능들이 있죠. 자, 메일을 보냈는데 메일 보낸 당사자가, 아, 메일을 받은 당사자가 읽었는지 읽지 않았는지 여러분들 알 수가 있죠. 자, 그것을 통해 가지고 만약 점수 부여가 안 됐다면 저한테 따로 말씀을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학기가 끝나고 나면 일, 이 주 안에 모든 학사 일정이 마무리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메일 보내고 나면 어, 통상적으로 우리가 월요일까지 과제물을 받잖아요. 자, 그러면 어, 만약에 이십구 일까지라면 제가 다음 날에는 메일을 확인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화요일 날까지 안, 그 메일을 보지 않는다면 어, 저한테 전화하거나 그렇게 해야 됩니다. 어, 절대로 리포트가 누락이 되어서 점수를 받지 못하는 그런 불상사는 미연에 방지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어떤 건지 알겠죠? 그러니까 주의사항 꼭 지켜가지고 여러분들 학점 나가는 데 있어가지고 불이익 당하지 않게 그렇게 좀 해주면 좋겠네요. 자, 중간고사 대체 리포트는 요 세 개의 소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 점 배점이고요. 자, 어떤 문제냐면, 자, 첫 번째 문제는 이월 결손금 공제에 관련된 것들입니다.
자, 이월 결손금 공제와 관련해 가지고 뭐 어떤 친구들은 간략하게 이월 결손금 공제는 무엇이다 라고 적는 친구들이 있고, 어떤 친구들은 이월 결손금, 이월 결손금의 정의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 법을 만든 취지도 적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뭐 그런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요약해서 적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라는 것을 좀 많이 어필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은 굳이, 어, 리포트 양에 너무 신경 쓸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구색을 맞춰 가지고 문제를 좀 풀어줬으면 좋겠다는 말인 거죠. 자, 두 번째, 결손금 소급 공제 제도를 법인세에서는 두고 있죠. 이것도 설명하는 문제로 제가, 어, 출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일 번 문제는 이월 결손금 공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고, 두 번째 문제는 결손금 소급 공제에 대해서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문제는 이런 이월 결손금 공제 그리고 결손금 소급 공제, 자, 이 내용을 자, 이론적으로 알았다면 계산 사례를 하나 만들거나 또는 따와 가지고 우리가 이론뿐만 아니고 계산까지, 계산까지 어, 공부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중간고사 대체 리포트는 어려운 주제로 내지는 않았어요. 자, 요 내용들을 공부를 해가지고 유월 이십구일 우리 십사 주차 어, 월요일까지 꼭 제출해가지고 좋은 점수를 지켰으면 좋겠네요. 자, 이번에는 기말고사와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자, 부가가치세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배점이 사십 점입니다. 자, 배점을 높이는, 어, 배점이 높은 이유는, 자, 부가가치세는 우리 실무에서 현장 적응력 있게 공부한 내용들을 실무에서 풀어서 우리가 일을 해야 됩니다. 자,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재화의 공급, 공급 시기, 그리고 신고서를 작성할 수 있는 여부입니다. 자, 일 번 문제는 재화의 공급에 대해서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우리 재화의 공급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범위로 해가지고 우리가 뭐 실질 공급도 있고, 그리고 공급으로 보지 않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간주 공급이라는 것도 있고, 범위가 상당히 넓습니다.
자, 이런 재화의 공급에 대해서 여러분, 여러분들의 역량을 <clears throat> 마음껏 발휘를 좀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재화의 공급 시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문제입니다. 자, 공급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는 원칙, 예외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겠죠. 자, 이런 공급 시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을 해주면 됩니다. 자, 설명하는 문제는 일 번과 이 번으로 마무리되고요. 문제 삼 번은 제가 게시판에다가 첨부 파일을 하나 얹어 놓을 거예요. 자, 이 문제를 회계 처리하고 회계 처리한 결과를 가지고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작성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뭐 우리 일기 예정, 그리고 뭐 일기 확정, 이기 예정, 이기 확정, 이렇게 법인 같은 경우에는 네 번에 나누어서 신고를 하잖아요. 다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하나의 이 회계 처리에서 일자가 나오는 거는, 일자가 나오는 거는 그 회계 처리 문제를 풀 때만 간주하고, 신고서를 만들 때는 일자를 무시하고, 자, 모두 다 확정신고 기간 안에서 발생한 일들이라고 가정을 하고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작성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회계 처리한 것들은 항상 우리는 전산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신고서에 반영할 때 자동으로 반영되다 보니까 이 능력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역량 배양을 위해서 자, 이 회계 처리한 것들이 어떻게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반영이 되는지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 문제를 어, 출제한 거고, 그리고 실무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세법이기 때문에 백 점도 높인 이유가 그거예요. 자, 제가 지금 중간고사 리포트 내용과 <clears throat> 자, 기말고사 리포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했거든요. 자, 제가 게시판에 요 내용을 그대로 옮겨 놓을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처럼 게시판은 설명을 해주지 않죠? 그래서 만약에 리포트를 작성하다가 아, 어떻게 작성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 연유를 모르겠다 라고 할 때, 자, 지금 십이 주차 일 교시 교육 동영상을 다시 한번 들으면서 어떻게 리포트를 작성해야 될지 어, 가이드라인을 좀 잡았으면 좋겠네요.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요거 주의사항들 있죠? 주의사항들 반드시 지켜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이걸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따라 가지고 점수 차이도 어느 정도 있을 겁니다.
자, 이로써 우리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와 관련된 리포트 내용은 여기서 마치고 이제 본 수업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팔십팔 회 전산세무 일 급, 자, 우리 법인세 실무를 공부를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저는 미리 우리 문제하고 다 열어놨어요. 자, 우리 전산세무 일 급은 자, 문제 오 번이 법인세로 되어 있는데, 자, 백 점이 삼십 점이죠. 상당히, 어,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것들 모두 다 완벽하게 풀지, 법인세 공부를 하지 않고 다른 것들을 백 퍼센트, 어, 점수를 얻어가지고 칠십 점으로 합격하기가 상당히 힘들겠죠. 그래서 이 법인세 그 실무 능력도 상당히 필요합니다. 자, 제가, 어, 저번 주 시간에 이제 우리 과목별로 세무조정하는 항목에 대해서 화면이 어디에 꼬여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줬어요. 자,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한번 진행 한번 해볼까요? 자, 문제 오 번은 자, 아래에 다섯 가지 서식을 작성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주의해야 될 거. 자, 지금 모두 전자로 되어 있죠? 자, 문제 일 번으로 돌아가게 되면, 자, 여수기업이죠? 자, 이런 식으로 전산세무 일 급은 우리 법인세, 어, 그 법인세를 제외한 실무시험은 이 기업을 따라야 되고, 법인세, 어, 실무시험은 이렇게 다른 업체를 가져와야 되는 겁니다. 자, 회사 변경이라는, 자, 여기 여수기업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모두전자 이렇게 해서 변경할 수도 있고요. 안 그러면 오른쪽 메뉴에 회사라는 요 메뉴를 누르게 돼도 또 이렇게 변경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모두 전자라고 해놓고 한번 해볼게요. 어, 여수기업으로 해놓고 문제를 풀고 나면, 어, 자료를 그 가져오는 데서 어떤 문제점이 발생할 거예요. 막 안 딸려오고, 그리고 뭐 거래처, 거래처 명이 없고 막 그럴 거예요. 그렇다면 빠르게 내가 그 회사의 코드로 접속해 있는지를 확인을 해 줘야 됩니다. 자, 문제 일 번입니다. 자, 문제 일 번은 여기 선급비용 명세서를 작성하는 문제죠. 자, 다음 자료는 당기 보험료 자료의 일부이다. 아, 이번에는 보험료에 관련돼서만 나오는 거네요.
자, 선급비용 명세서를 작성하고, 자, 문제 일 번은 선급비용 명세서를 작성하는 문제고요. 그리고 관련된 세무조정을 소득금액 조정합계표에 반영하시오. 자, 두 번째는 세무조정을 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세무조정은 각 건별로 이렇게 안 돼요. 총액으로 하지 말아요. 그 말이 뭐냐 하면, 자, 우리 법인세 공부를 하면서 우리 뭐 손금불산입, 뭐 입금산입, 손금산입, 손금불산입, 입금불산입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 세무조정 금액을 선급비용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하나의 금액으로 하지 말고 발생하는 건건이 전부 다 세무조정 하라는 겁니다. 자, 그럼 볼게요. 자, 일 번 보험료 내역이라고 돼 있네요. 자, 구분 대표자 종신보험. 자, 상호가 피씨에이 생명이고 납입액이 사백만 원이래요. 자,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 삼십일까지 일 년 단위 갱신 상품이고, 자, 대표자 사적 보험료를 회사에서 대납했대요. 자, 여러분들 그 내용 알죠? 자, 우리 법인 그리고 씨이오는 다른 개념이죠. 그 대표자가 그 법인을 설립했다고 하더라도 그 법인은 법으로 인정된 또 하나의 인격체이기 때문에 우리 법인 비용과 그리고 대표자 개인 비용은 구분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말하는 대표자 종신보험은 그 대표자가 법인으로부터 급여를 받아서 자기 돈으로 보험료를 내야 되는데 회사에서 대신 내줬죠. 자, 회사에서 대신 내줬다는 말은 그 대표자한테 급여를 줬다고 생각해도 되겠나요? 다시 말하면 법인은 법인 사업과 관련된 경비를 지출했을 때에만 비용 처리가 되는 것이지, 지금처럼 대표자나 또는 임직원 그 개인이 지출해야 되는 비용에 대해서는 법인 비용으로 인정받지 못합니다. 자, 그럼 우리 소득 처분할 때 이런 내용들을 배웠죠? 자, 우리 임직원들한테는 뭐 상여 처분하고, 그리고 그 법인 비용이 아닌데 대납을 해줬다. 근데 그게 주주다? 그러면 배당 처분을 하고, 그리고 주주도 아니고 임직원도 아니다. 그럼 기타 소득으로 그, 세, 그 뭐냐, 소득 처분하는 걸 우리 배웠을 겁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법인세 공부를 시켜주진 않았지만 우리 과정이 실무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공부가 되어 있다고, 되어 있다는 전제하에서 공부가 되는 거죠.
자, 그것처럼 자, 지금 대표자의 종신보험을 회사가 대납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대표자한테 상여 처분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요거는 이런 문제들은 좀 잘 나오지 않는 건데 어, 실무에서는 상당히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일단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어, 이 교시 수업에서 계속 이어서 설명을 좀 하도록 할게요.